2025년 상반기 가성비 드럼 세탁기 추천. 삼성전자 그랑데 드럼 세탁기 WF19T6000KW 19kg은 대용량 세탁을 원하는 가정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이 리뷰에서는 제품 소개, 주요 특징, 장단점 분석, 사용 사례, 평균 가격, 구매 추천 여부를 다루겠습니다. 제품 소개. 삼성전자 그랑데 드럼 세탁기 WF19T6000KW는 19kg의 대용량을 자랑하는 드럼 세탁기로 대가족이나 세탁량이 많은 가정에 적합합니다. 이 제품은 최신 기술이 적용되어 세탁 효율성을 높이고 사용자의 편의를 고려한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주요 특징. 19kg의 용량으로 한 번에 많은 양의 세탁이 가능합니다. 스마트 기능 SMARTTHINGS 앱을 통해 원격으로 세탁기를 제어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AI 기술을 활용하여 세탁물의 양과 종류에 맞춰 최적의 세탁 프로그램을 자동으로 설정합니다. 고급 세탁 성능 99.9%의 세균 제거 효과를 자랑하며 다양한 세탁 옵션을 제공합니다. 장단점 분석. 장점. 대용량으로 한 번에 많은 세탁 가능. 스마트폰으로 원격 제어 가능. AI 기술로 세탁 효율성 극대화. 세균 제거 효과가 뛰어남. 단점. 가격이 다소 비쌉니다. 설치 공간이 필요하여 작은 집에서는 불편할 수 있습니다. 사용 사례. 19kg의 대용량으로 가족의 모든 세탁을 한 번에 처리할 수 있어 시간과 노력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세탁소에서도 대량의 세탁물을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장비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평균 가격. 삼성전자 그랑데 드럼 세탁기 WF19T6000KW의 평균 가격은 약 67만원입니다. 할인 행사에 따라 가격이 변동될 수 있습니다. 구매 추천 여부. 이 제품은 대용량 세탁이 필요한 가정이나 세탁소에 매우 적합합니다. 스마트 기능과 AI 세탁 기술이 적용되어 있어 사용의 편리함과 세탁 효율성을 높여줍니다. 가격이 다소 비쌀 수 있지만 그에 상응하는 성능과 기능을 제공하므로 구매를 추천합니다. 삼성전자 그랑데 드럼 세탁기 WF19T6000KW는 대가족이나 세탁량이 많은 가정의 최적의 선택입니다. 최신 기술이 적용된 이 제품으로 세탁의 편리함을 경험해보세요. 2. LG전자의 트롬 드럼 세탁기 F15SQAP 15kg 모델에 대해 리뷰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대용량 세탁이 필요한 가정에 적합한 모델로 다양한 기능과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제품 소개. 엘지 트롬 드럼 세탁기 F15SQAP는 15kg의 대용량을 자랑하는 드럼 세탁기로 대가족이나 세탁량이 많은 가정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함께 다양한 세탁 프로그램을 제공하여 사용자의 편의를 고려했습니다. 주요 특징. 대용량 세탁 15kg의 용량으로 한 번에 많은 양의 세탁이 가능해 바쁜 일상 속에서도 효율적으로 세탁할 수 있습니다. AIDD 기술 세탁물의 무게와 종류를 자동으로 인식하여 최적의 세탁 코스를 설정해주는 스마트한 기능입니다. 스팀 세탁 스팀 기능을 통해 세탁물의 찌든 때와 냄새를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 효율 에너지 소비 효율이 높아 전기세 절약에도 도움이 됩니다. 장단점 분석. 장점. 대용량으로 한 번에 많은 세탁이 가능해 시간 절약. AIDD 기술로 세탁 효율성 극대화. 스팀 세탁으로 세탁물 관리 용이. 단점. 가격대가 다소 높은 편으로 초기 투자 비용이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드럼 세탁기 특성상 세탁 후 물빠짐이 필요해 추가적인 시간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사용 사례. 가족이 많은 가정에서 주말에 한 번에 많은 양의 세탁을 할 때 이 세탁기를 사용하면 효율적으로 세탁을 마칠 수 있습니다. 또한 아이가 있는 가정에서는 스팀 세탁 기능을 통해 세균과 알레르기 유발 물질을 제거할 수 있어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평균 가격. 엘지 트롬 드럼 세탁기 F15SQAP의 평균 가격은 약 70만원에서 75만원 사이입니다. 다양한 할인 행사나 프로모션을 통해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기회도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구매 추천 여부. 결론적으로 엘지 트롬 드럼 세탁기 F15SQAP는 대용량과 다양한 기능을 갖춘 제품으로 특히 대가족이나 세탁량이 많은 가정에 강력히 추천합니다. 초기 투자 비용이 다소 높지만 그만큼의 가치를 충분히 제공하는 제품입니다. 이상으로 엘지 트롬 드럼 세탁기 F15SQAP에 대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구매 정보 및 구매 링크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 참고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